찾아가는 말씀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 하겠거늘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서기관 바룩을 만나시는 이야기입니다. 바룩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예레미야의 서기관이었고 그가 전하는 말을 충실하게 말씀으로 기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나라가 망하기 전 감옥에 갇혀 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을 모두 종이에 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그는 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할 환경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서기관 바룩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받아 적도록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바룩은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그때부터 예레미야와 공동 운명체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상관없이 그는 예레미야와 같은 운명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나라가 망한 후에 예레미야와 함께 미스바로 가야 했고 또 애굽으로도 내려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바룩을 부르실 때부터 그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룩의 하나님으로 그를 만나주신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런 부르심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소명의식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에도 소명을 주셨듯이 바룩을 부르실 때에도 그에게 분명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구약시대 족장들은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은 각자의 하나님을 자신의 삶 속에서 만나고 깊이 경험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이 그대로 이삭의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삭은 믿음의 투쟁을 하며 하나님을 만나야 했고, 야곱도 그의 믿음의 여정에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하면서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의 하나님과 소통할 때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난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경험해서는 소명도 사명도 찾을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가 위대한 선지자임에 틀림없지만 바룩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 길고 긴 여정을 견디어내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부르심에 분명한 소명이 있었고 분명한 사명을 받았기에 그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온전히 견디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오늘 본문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헐기도 하고 뽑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남유다를 멸망시킬 수도 있고 성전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사실 이렇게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더라면 바룩도 흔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왜 바벨론의 칼날에 무너져야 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이 왜 불타야 하는지 그도 의문을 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가 심은 것을 뽑을 수도 있고 내가 세운 것을 헐 수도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라가 망하거나 성전이 불타도 흔들림 없이 믿음의 경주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결정적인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서 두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선 큰 일을 하려고 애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받아서 기록하는 서기관의 사명을 주었으니 그 일만 성실하게 감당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너무 많은 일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네가 가는 곳에서 생명을 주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가 바벨론의 침입을 겪을 때, 또 애굽으로 끌려갈 때에도 육체의 생명을 보장하시겠다는 말씀인 동시에 너의 생명은 나에게 달려 있으니 너의 영혼과 육체를 내가 보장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약속을 받은 바룩은 용기 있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보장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또 너무 큰 일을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 그가 하는 모든 사역을 떠받치는 능력의 근원이 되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만난 하나님은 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그 신앙생활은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기도하면서 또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험한 세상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오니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분명한 음성을 듣고 또 분명한 소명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환우들과 장기 결석자들 그리고 타지에 나가 계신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유니온의 환우들과 여러 가지 사정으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계시는 교우들을 축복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의 마음과 육신이 날로 더욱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세상을 향하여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 미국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과 미국의 지도자들을 바로 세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조국과 이 땅 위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 정치, 외교, 문화, 또 사회적으로 어려운 상황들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여러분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자유롭게 아뢰시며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